할렐루야. 예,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네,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이 성령 강림주일은 오순절에 모인 이 제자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신 날이죠. 자, 오순, 오순, 오순에서 이 순자는 열흘입니다. 열흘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순이면 며칠이죠? 오십 일, 오십 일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오십 일째 되는 날 약속하신 성령께서 이 제자들이 모여있는 다락방에 모여 임하셨다는 거죠. 자, 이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이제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그들이 두려워 문을 닫았던 그 문들을 다 박차고 나가서 그 예루살렘 거리로 나가 성령의 능력과 담대함을 얻고 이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된 날, 바로 그날이죠. 자, 성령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오늘 성령 강림주일 더욱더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요즘에는 나라와 민족 간에 총성 없는 전쟁이라고 그렇죠? 어, 마치 유행처럼, 유행처럼 그렇게 사용을 해요. 자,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도 총성 없는 전쟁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이러한 영적인 전쟁, 영적인 전쟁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성령 강림주일을 지키는 오늘 성령님의 다양한 역사들 많이 있잖아요. 치유하심과 또 뭐, 어? 생명을 살리심, 은사 많이 있지만 또 오늘 특별히 성령님의 이런 다양한 역사 가운데 영적 전쟁인 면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전쟁은 대적이 있습니다. 대적이 있죠? 혼자 합니까? 대적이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 보면은 이 대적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죠. 대적이라는 말. 이 말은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대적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자, 우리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그렇습니다. 저 말씀을 보시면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세력이나 또 눈에 보이지 않는 악한 영이 우리의 대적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왜 이런 악한 영들과 대적할 수밖에 없을까요?
여러분, 왜 우리는 이렇게 악한 영이 우리를 대적하느냐 그 말이죠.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너희가 세상에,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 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한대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세상이면 분명히 이 악한 영, 대적인데 악한 영도 사랑이 있을까? 뭐 그런 <laughs> 생각도 해봤는데, 뭐 그런 사랑이 아니겠죠. 예, 포로가 되는 것, 어, 결박하는 것, 그런 거겠죠. 얽매이는 그런 것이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얽매이는 건 사랑이 아니죠. 예, 그래요. 자, 자, 그렇습니다. 이 악한 영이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도 악한 영을 대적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예요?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또 하나는 뭐예요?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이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오순절에 성령 충만함을 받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때부터 본격적으로 미움과 박해를 받기 시작했잖아요. 생명의 주님을 전하고 구원의 소식이 전파되고 예수님께 속한 그리스도인이 된 날부터, 된 날부터 우리는 악한 영의 시험과 박해를 피할 수 없다. 그래서 마치 이것은 필연과도 같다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여러분, 이런 영적인 전쟁은 이 성령님의 유무, 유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임하느냐 떠나느냐에 따라서 참으로 이 영적 전쟁의 승패가 좌우될 때가 많이 있잖아요. 특별히 사사기를 보면은 역사의 어둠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임하심으로 그 시대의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도구로 사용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자, 그 중에 대표적으로 이 삼손이 있습니다. 삼손. 자, 삼손에게 이 두 가지 면이 있다는 거죠. 우리 사사기 십오 장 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밧줄이 다 끊어지고 결박되었던 것이 끊어지고 그 주변에 있던 새 나귀 턱뼈를 줍고 블레셋 군대 천 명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떠났을 때는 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또 읽겠습니다. 사사기 십육 장 이십 절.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머리털이 밀린 줄도 모르고 자다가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온다는 얘기를 듣고 평상시처럼 아, 한번 나가볼까? 그러고 <laughs> 나갔는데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예, 패배했죠. 그러니까 여러분, 아, 나가볼까? 그랬는데 하나님의 영이 자기에게서 떠난 줄을 알지 못했다는 거죠. 인식을 못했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아, 내 안에 정말 충만해 계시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것을 깨닫지를 못했다는 거죠. 항상 과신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에게서 성령이 떠났다는 말처럼 비극적인 게 어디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평상시에 성령을 느끼지 못할지라도, 아, 이것은 안 되지만 만일, 만일에 느끼지 못할지라도 당신에게 성령이 없군요. 그러면 기분 나빠요? 좋아요? 어. 나는 평상시에 의식도 않고 살아가면서 성령이 안 계신다 그러면 기-, 기분 나쁜 거예요. 또 참 희한하죠. 자, 아무튼 저를 비롯한, 저를 비롯한 여러분에게 성령의 역사가 없다는 말처럼 정말 그 안타까운 일이 없죠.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 아니겠어요? 정말 그 맷돌 손잡이를 어처구니라고 그러잖아요. 그 어처구니 없으면 여러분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영적 전쟁에는 성령의 역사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전쟁에도 도발이라는 게 있잖아요. 도발. 영적 전쟁에도 이 사탄이, 이 마귀가 도발을 하는 겁니다. 뭘 도발을 하냐면 오늘 말씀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상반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자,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무엇으로 도발하고 있습니까? 고발하고 정죄한다는 거죠. 고발하고 정죄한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그 사람들을 고발과 정죄로서 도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받은 이 구원의 확신을 흔들어대는 것입니다. 이게 도발입니다. 자, 성경을 보실까요? 성경에 자, 욥을 보시면 여러분, 이 사탄이 욥의 재산과 건강과 심지어는 그 아내를 통해서 자녀까지 다, 그리고 이 아내를 통해서 하나님을 욕하고 나가서 죽으라고 도발을 하잖아요. 욕하고 죽으라, 욕해라, 그 도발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욥에게. 예.
요셉을 보세요. 이 보디발의 아내로부터 유혹의 도발을 당하잖아요. 여러분, 사울왕을 보세요. 권력의 탐욕으로부터 도발을 당하는 거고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시기와 미움의 도발을 당하는 거예요. 자꾸 시기와 미움으로 도발하고. 예수님도 여러분 사십 일 금식 기도한 다음에 도발당했잖아요. 베드로도 보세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훌륭한 고백을 하고 난 다음에 사탄이 베드로 속에 역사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아 지지 마옵소서. 그 사탄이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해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여러분, 택함 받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자유롭지 않아요. 도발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오늘도 믿지 않는 내 가족들, 여러분 직장, 여러분 도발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어요. 여러분 꼭, 꼭 도발하는 그 순간이 있습니다. 교회 가기 전에. 예? 교회 가기 전에 얼마나 속을 긁어놓는지 몰라요. 은혜 받고 돌아가서도 속을 긁어놓는 거죠. 직장에서도 여러분 얼마나 깐족거립니까? 요즘같이 또 그냥 뭐 큰일이 하나 생겨가지고 너무 창피하죠. 여러분, 깐족거리며 비방하는 소리를 들을 때만 해도 여러분 여간 괴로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대적은 구원받은 확신을 언제나 흔들어 놓습니다. 사람이 사탄이 아니라 그 속에 보이지 않는 악한 영의 역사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대적은요, 저와 여러분 바로 내 안에서 정죄와 고발을 합니다. 대적 도발, 어, 도발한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 안에서 무슨 도발을 하냐면 끊임없이 내 안에서 나를 내 스스로 정죄한다는 거죠. 끊임없이 우리의 죄를 들춰내서 하나님께 고발하는 겁니다. 정죄하는 거예요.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당당히 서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고, 이 구원의 확신을 흔들어대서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갈라놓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 계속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 하나님과 나 사이의 이 관계를 끊임없이 갈라놓는 그런 흔들어 놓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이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택하시고 구원받은 자들은 지금 어떤 상태예요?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더라. 막 즐겁잖아요. 하나님께 택하시고 구원받음이 여러분 즐겁습니까? 예, 구원받고 택함받음이 너무 즐거운 거예요. 그런데 즐거워하지 않는 자들이 있어요. 그 누구예요? 오늘 말씀 보니까 마귀래잖아요. 대적들이 우리가 즐거워하는 꼴을 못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고 크게 열받아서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받은 구원도 소멸시키려고 하고 성령을 소멸시키려고 부단히 안간힘을 쓰는 것입니다. 교회는 다니지만 구원의 확신을 가지지 못하게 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길가에 뿌려진 씨앗들이 씨앗들을 이 새들이 와서 날아와서 먹어버리는 것처럼 말씀의 씨가 떨어지자마자 말씀의 확신도 구원의 확신도 이 복음의 확신도 갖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도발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 확신을 가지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당당히 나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자, 하나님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이 사탄의 정죄와 고발 때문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마다 사탄은 우리의 죄를 가지고 고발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려고 딱 앉자마자 담대히 기도하지 못하도록 붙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이 늘 우리에게 속삭이는 말은 너는 죄인이야. 어떻게 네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어? 늘 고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이 고백의 기도 시간에, 우리 예배 순서 중에 이 고백의 기도 시간에 정말 간절하고 힘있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힘입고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피를 힘입고 나아가기 때문이에요. 우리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아멘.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뭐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보혈을 묵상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힘을 입으시기를 바랍니다. 힘 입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피를 힘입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다른 게 아닙니다. 내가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주여, 내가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오니 나를 어린 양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여 주십시오. 기도하는 것이 힘을 입는 것입니다. 이 기도로 나를 의롭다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오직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확신을 가지고 이 영적인 전쟁을 힘차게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서 여러분, 내가 지금 죽어도 하나님 나라에서 내가 눈을 뜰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 오늘도 악한 영을 대적하시기를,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 영적 전쟁을 감당할 수 있도록 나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예수님께서 자기의 영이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위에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처럼 성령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성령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셔서 구원의 확신도 도우시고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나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우리의 기도도 도우시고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도우십니다. 이것이 성령을 통하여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아들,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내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을까요? 자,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네, 하나님이 내 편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삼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면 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면. 자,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전쟁에 앞서서 기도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응답해 주셨잖아요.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붙이리라, 넘기리라. 이런 말씀이 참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요단 동편 땅을 주실 때 모세에게 그러잖아요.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넘겨주었나니. 넘겨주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여호수아에게 내가 여리고와 그 용사와 그 왕과 그 모든 것들을 내 손에 넘겨 주었으니 하루에 한 바퀴씩 돌되 엿새에는 엿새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라 말씀하셨죠.
아멘.
블레셋과 싸우는 다윗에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아멘.
이 모든 말씀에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승리를 보장해 주신다는 거잖아요.
아멘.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통해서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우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아멘. 아멘.
주님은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후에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멘.
이처럼 오늘 나에게도 승리를 보장해 주시고 계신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무리 승리를 보장해 주셨어도 우리가 영적인 전쟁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 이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싸우라고 넘겨주었다고 할지언정, 약속할지언정 들어가서 싸우지 않으면 그 가나안 땅이 자기의 것이 되는 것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을 듣기만 하고 여리고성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돌지 않으면 여리고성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다윗에게 승리를 약속하셨을지라도 나가서 전쟁하지 않으면 그 영적 전쟁에서 승리를 경험할 수가 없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수 있, 제어할 수 있는 힘을 주셨을지라도 우리가 나가서 영적인 전쟁을 하지 않으면, 싸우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제어하고 굴복시킬 수 있는 그런 승리를 경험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을 여러분 확실하게 믿고 영적 전쟁을 하는 사람에게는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 시편 백십팔 편 육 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게 두려움이 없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내 편이심을 믿는 사람은 뭐가 없어요? 두려움이 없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내가 하나님 편에 서고 하나님이 내 편에 서주신다는 이 성령님 주시는 확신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마지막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입니다. 우리 삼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아멘.
누가 정죄하리요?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뭐예요? 누가 정죄하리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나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이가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사탄이 우리 죄를 정죄하고 고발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때마다 예수님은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 아버지, 저 정죄하고 고발당하는 저 사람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구원하시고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가 보증합니다. 저 자녀의 죄값을 내가 치르지 않았습니까? 내가 흘린 생명의 피로 저 아들을 의롭다 하셨습니다. 그러니 사탄아, 너는 정죄하지 말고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예수님의 기도라는 거죠. 사탄이 무엇으로 계속 흔들어댄다고 그랬죠? 정죄와 고발하는데 내용이 뭐예요? 우리의 구원받은 이 확신을 흔들어내는 거잖아요. 하나님께 택함받은 이 관계를 갈라놓는 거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드리는 간절한 중보기도와 보내신 성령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영적 전쟁을 끝없이 도발하는 사단과의 이 영적 전쟁에서 우리는 승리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치열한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의식하고 있든 어, 그러지 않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고 내가 지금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께 택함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믿고 있다면 우리는 지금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면 이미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다 죽으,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잖아요. 지금도 이제 기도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정죄하고 고발하리요? 하나님이 내 편이시니 이미 승리가 보장된 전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령님은 이 승리가 실제가 되게 하시는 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이 승리를, 승리를 실제로 바꿔주시는 분이잖아요. 그러므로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여러분, 이 구원받은 확신을 가지십시오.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와 내가 받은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도 물러서지 않고 성령님의 도우심 속에 사탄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십니다.
<laughs> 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셨으니 또 우리를 위하시니 누가 우리를 정죄하고 고발하리요? 오늘 이 영적 전쟁의 승리, 바로 성령께서 실제가 되게 하시는 분임을 깨달았습니다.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셔서 오늘 이 미움과 박해 또 모든 세상에 속한 모든 것들이 대적하는 이 시대 속에서 오늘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구원받은 확신을 가지고 나는 하나님께 택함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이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성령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